아, 이거 특별한 게 아니에요. 너무 많이 주신 것 같던데.
안녕하세요, 수라입니다. 아, 포시즌스호텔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유유안 촬영 날이고요. 어, 유유안 서른일곱 번째 리뷰입니다. 어, 제가 뭐 거의 다 먹긴 했지만 그래도 뭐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아, 남은 게 있긴 해요. 그리고 그 전에 최근에는 계속 이제 저녁에 많이 와가지고 딤섬을 많이 못 먹기도 했는데, 제가 홈페이지 상으로 봤을 때는 딤섬을 먹을 게 한 두 개 정도 남았고요. 청판 좀 새로 나온 게 있어서 청판 먹어야겠고, 어, 요리 쪽은 거의 다 먹어가지고 남은 게 거의 없고 보양탕 하나 남았고 막 그런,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딤섬 하나 먹고요. 그리고 청판 하나 먹고, 그 작년 가을부터 봤던 것 같은데 먹고 싶었는데 계속 놓치고 있었던 어, 메로튀김이 있습니다. 이제 새로운 거는 그렇게 세 개 먹고, 제가 거의 메뉴를 다 먹었기 때문에 이번 달부터는 기존 메뉴 중에서 좀 괜찮았던 거, 그리고 어, 전체 식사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좀 있으면 좋을 것들을 어, 같이 리뷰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그 식사의 구색을 좀 맞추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 다섯 개 먹도록 하고요. 유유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아뮤즈비시입니다. 작게 나온 찐 두부에 두반장 소스를 활용하여 약간 매콤하게 소스를 올리고 식용 금박이 올려져 나왔습니다. 작고 고급스럽게 잘 나왔네요. 두부의 부드러움 속에 소스의 달달함과 매운 느낌이 살짝 전달됩니다. 괜찮습니다. 웰컴 드링크는 알로에 베이스에 생강즙이 들어가 있는 노알콜 드링크인데 잔을 가득 채워서 주셨네요. 정이 넘치십니다. 시원하니 잘 들어가네요. 좋습니다. 딤섬으로 주문한 관자 아스파라거스 딤섬입니다. 새로 나온 딤섬이고요. 주말에는 딤섬을 하나씩 주문 가능합니다. 저는 평소대로 세 개 주문했습니다. 만두피에는 오징어 먹물을 넣어서 컬러감을 줬고요. 만두소에는 새우 다진 것과 잘라놓은 관자, 아스파라거스를 넣었습니다. 가장 상단에 단호박으로 휘레를 만들어 올린 딤섬입니다. 오, 부드럽고 쫄깃한 만두피 속 탱탱한 새우살과 어묵 같은 관자, 아스파라거스의 아삭한 식감이 잘 전달되네요. 얼핏 보면 일본 요리 초밥 중에서 김으로 밥을 둘러싸고 그 위에 재료를 올린 군함 초밥과 비슷한 느낌도 듭니다. 단호박 휘레는 성게알을 올린 것 같고요. 새우와 관자, 아스파라거스, 만두피의 식감이 좋아서 밀리는 감이 있긴 하지만 단호박 휘레의 호박 단맛이 딤섬의 끝맛을 장식해주는 속은 알차고 담백했던 딤섬이었습니다.
새로 나온 청판, X.O. 소스 새우볶음 청판입니다. 기존에 보던 청판과는 많이 다른 느낌이네요. 곱창 같기도 하고 <laughs> 떡볶이 같기도 하고요. 이전에 주로 먹던 청판들은 내용물을 쌀로 만든 만두피로 여러 번 말아서 내오고 특제 소스를 부어주는 형태였다면 이 청판은 이미 다 볶음으로 조리되어 나오고 커팅까지 되어 있습니다. 새우 청판에 매콤한 X.O. 소스와 땅콩버터 소스를 곁들여서 만들었다고 하네요. 이야, 이런 청판은 처음 보는데 어떤 맛일까요? 먹는 순간 청판이 부드럽게 녹아내렸습니다. 아, 그냥 웃음밖에 안 나왔어요. 너무 맛있어서 눈썹이 자꾸 오르락내리락하고 웃음만 자꾸 나옵니다. 와, 진짜 맛있어요. 아래쪽에 있는 숙주, 양파, 파와 함께 올려 먹으면 부드러운 청판 식감에 아삭함을 추가할 수 있고요. 그 사이사이로 저민 고기의 맛과 식감도 더 느낄 수 있습니다. 새우 청판이라던데 쌀과 새우를 같이 넣어서 돌돌 말았는지 새우가 들어간 건 잘 안 느껴졌고요. X.O. 소스 때문에 더 묻혔을지는 모르겠지만 와, 이게 진짜 <laughs> 맛있네요. 살짝 매콤하면서 청판 자체의 부드러운 식감이 너무 좋아요. 기존에 제가 먹던 청판이 재료를 안 해놓고 쌀 만두피로 여러 번 말았다면 이 청판은 쌀 만두피를 말고 소스와 재료를 볶아서 바깥으로 배치한, 뭐 김밥으로 치면 누드 김밥 같은 역발상 청판이었습니다. 하나 먹을 때마다 웃음이 나오고요. 두 개 먹을 때마다 엄지가 올라갑니다. 청판의 부드러움 속에 감칠맛과 매운맛이 있어서 한국 사람들에게 너무 잘 맞을 그런 청판입니다. 다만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청판을 이걸로 시작하는 것보다는 기본적인 청판을 먹고 난 후에 이 청판을 먹어야 조금 더 이 청판의 가치와 맛이 더 잘 느껴질 것 같습니다. 청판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새우 청판이나 돼지고기 청판 먼저 클리어 하시고요. 최소한 새우 청판 하나만이라도 먼저 먹고 나서 주문해 드시길 바랄게요. 계속 놓치고 있던 요리, 특제소스 메로튀김입니다. 한 조각씩 주문해서 먹는 요리고요. 최근 칠리소스 메로찜과 함께 새로 나왔던 해산물 쪽 튀김 요리입니다. 굴소스와 돼지고기 육수, 흑마늘 등을 넣어서 만든 광동식 특제 소스고요. 튀김 메로 한 조각 위에 파와 고수 등을 올렸습니다. 튀김의 표면이 독특하네요. 생선튀김 한 조각만으로 양이 부족할 것 같아서 두 조각 시킬까 하다가 한 조각만 시키고 식사를 주문하기로 했습니다. 식사료는 이미 다 클리어해서 메로튀김 나올 때 같이 내달라고 했습니다. 아무래도 잘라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자르고 있는데 식사가 나오나 봅니다. 어? 이거 아닌데?
아, 이거 특별한 게 아니에요. 너무 많이 주신 것 같은데. 이거 거의 단품 아닌가요? 직원분 말씀으로는 오늘 제가 주문한 요리들이 전반적으로 슴슴한 음식들이 많아서 셰프님께서 맛을 좀 가미해서 먹으라고 특별히 요리를 챙겨주셨습니다.
제발 그만해. 이러다가 다 죽어.
아니, 밥이랑 같이 먹으라고 단품을 주시나요? 식사가 아직 안 나왔는데. 아, 이거 미안해서 어쩌죠? 오늘도 유유안 여러분들께 신세를 지고 말았습니다. 꽉 찬 메로살입니다. 아주 보기 좋네요. 튀김이 가벼우면서 식감은 제대로 전달해줍니다. 메로의 살은 아주 부드러워서 금방 사라지고요. 가볍게 먹고 지나가는 요리로는 괜찮지만 식사류랑 먹기에는 약간 부족한 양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밥이랑 드신다면 게살볶음밥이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튀김만 먹는 것보다는 파와 고수를 얹어서 식감과 향을 더 살려 먹는 쪽이 조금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는 먹어본 음식을 다시 영상에 담았기 때문에 특별히 평가는 하지 않겠습니다. 유유안 측에서 제공해주신 음식은 사천식 매콤한 튀긴 두부 볶음입니다. 기본적으로 두부를 튀겨서 만든 요리고요. 궁보계정의 조리 방식과 마라의 맛을 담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먹어야 하는데 <laughs> 웃음부터 나오네요. <laughs> 아, 이 상황. 아, 왜 이렇게 웃기죠? 너무 오래간만에 봐서 저도 몰랐었는데 맛을 보니 기억이 가물가물하게 나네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년 전에 먹었던 거더라고요. 진짜 식사로 주문한 홍콩식 카레 쌀국수 볶음입니다. 이미 이전에 리뷰는 했었고요. 식사로 밥을 먹기엔 양이 좀 많게 느껴져서 면 종류 중에 가장 광동 스타일이라서 이걸로 주문했습니다. 홍콩 등에서는 일반 식당에서도 면 종류를 다양하게 팔고 있고 인도와 일본만큼이나 카레 소스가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호텔에서 나오는 음식이다 보니 카레의 맛과 향은 가볍게 냈고요. 볶음면으로 나오는 쌀국수 면이라 가늘지만 양이 꽤 많이 나와서 든든한 식사엔 무리가 없습니다. 사천식 두부튀김이 있어서 더욱 든든하긴 하지만요. 사천식 두부튀김이 매콤하면서도 마라 맛이 있어서 카레 맛이 좀 묻히긴 하지만 같이 먹으니까 확실히 맛있긴 하더라고요. 두부의 맛은 살짝, 튀김의 식감은 가벼우면서도 최대한 살려냈기에 아주 괜찮은 요리이고 곁들여 먹기에도 아주 좋았습니다. 홍콩식 카레 쌀국수 볶음도 현지의 음식을 알아야 생각해낼 수 있는 광동식 요리라서 기회가 되신다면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식사에 디저트가 빠질 수 없겠죠. 꿀 케이크 주문했습니다. 이것도 세네 번 먹은 것 같긴 한데 먹으면 먹을수록 점점 좋아지더라고요. 디저트 외에 식사 후 간단히 먹을 수 있는 한입거리 뿌띠프로도 챙겨주셨고요. 따뜻한 아메리카노 제공해주셨습니다. 꿀 케이크 많이 달지 않고 가볍게 먹기 좋아요. 드시다가 심심하시면 커피에 찍어 <laughs> 먹어보세요.
맛이 좀 아닌 것 같긴 한, 하지만 천천히 먹으면서 케이크를 이쪽 저쪽 돌려보니 구멍 사이사이로 반대쪽이 보였다 안 보였다 하는 것도 재밌습니다. 최근 몇 달간 식후에 제공되고 있는 유자맛 초콜릿 뿌티프로입니다. 이거 맛있어요. 케이크 멍하니 보고 있다가 알게 되었는데 케이크에 있는 구멍이 벌집 모양 케이크를 나타내는 것도 있겠지만 포크를 원하는 구멍에 맞춰 찍어 먹으라는 심오한 뜻은 아닌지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디저트류 여섯 종류 중에서는 케이크다 보니까 커피와 가장 잘 어울리기도 하고요. 광동식 디저트로도 잘 어울립니다. 커피 마시면서 멍 좀 때리다가 왔습니다. 오늘도 잘 먹고 갑니다. 저는 다음 달에 다시 유유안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라였습니다.